Z 프로스테이터스? 춘하 야구삼촌입니다. 중앙연신야구를 하는 학생의 글러브입니다. 요미우리 자이언츠를 생각나게 하는 주황색 글러브입니다. 실제로 요미우리 구단은 선수에게 글러브를 지급할 경우 주황색 글러브를 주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이런 주황색 글러브를 보는 것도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. 모델명은 BPG 55 구형 모델입니다. 구형 Z 모델답다는 말로 설명이 가능할까요? 저도 예전에 BPG 4 모델을 사용한 적이 있었는데 역시 구형 Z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. 볼을 한번 받아보고 있습니다. 이 글러브를 맡겨준 학생은 스탠다드하게 길들여주기를 요청해 주었습니다.
야구삼촌.
우선은 글러브 엄지가 거의 움직이지 않는 상태입니다. 이러면 글러브 포구면을 얕게 사용 가능하지만 그만큼 공도 잘 뱉어냅니다. 저는 엄지와 흰지가 잘 움직이는 것을 선호합니다. 글러브를 맡긴 학생의 생각도 동일하여 야구삼촌의 스타일로 길들이기 작업 들어가고 있습니다. 엄지라인의 입체감을 중요시하는 야구삼촌입니다. 보이시나요? 엄지 부분에 저렇게 골을 만들어주면서 공을 딱 물어주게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. 글러브는 야구공을 잡는 도구이기 때문에 야구공을 잡는 것에 맞춘 바닥면의 넓이에 집중합니다. 편안한 조작도 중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움직여야 하는 곳은 사용자의 의도대로 잘 움직여 주어야 바쁘게 공을 쫓는 과정에서 편안한 포구와 팝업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. 좋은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좋은 글러브를 쓰는 것이라 할 수 있으니까요. 너무 딱딱하면 캐치볼밖에 할 수 없겠죠?
간혹 안 움직이는 글러브로 실사 싹 가능하다는 분들도 있던데 선택적 포구를 하시는 거라면 가능할 것도 같네요. 선수들은 에러 하나하나가 기회부여와 돈이기 때문에 글러브로 폼 잡고 있을 여유가 없습니다. 손에 익은 잘 잡히는 글러브를 선호합니다. 연습용과 시합용은 엄연히 다른 이유입니다. 취미로 야구를 하시는 분들은 글러브로도 재미를 느끼겠다고 하십니다. 그것도 야구를 즐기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좋은 글러브를 사용하고 잘 움직이지 않는 글러브로 공을 잡고 희열을 느끼는 등 취미로 즐기시는 분들은 그래도 문제가 없습니다. 저도 그러고 있습니다. 하지만 선수라면 그러면 안 됩니다. 타격은 성공보다 실패가 많습니다. 하지만 수비는 95% 이상 아웃 처리를 해야 합니다. 한 번의 실수로 게임이 넘어가는 게 수비입니다. 선수들은 글러브로 장난치고 있을 여유는 없지만 좋은 포구와 연결 동작을 잘 하기 위해서 글러브를 잘 관리해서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. 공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러가 나왔습니다. 공을 잘 물어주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. 이제 오일링에 들어가겠습니다. 끈을 정리해주고 글러브를 쫙 늘려주며 스트레칭을 해줍니다. 작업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. 포구 장면으로 영상 마무리합니다.
내가 너 망치 좋아하는데 하얀이라고 말하지만 않아서 이렇게 잘 떨어지는 하얀색이 세 개밖에 없어. 어떡해. 하얀색이 더 없는지. 아니면 엄마 이제 사진색 해도 돼요?